35년을 살아오면서 지은은 자신의 삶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다. 명문 대학을 졸업했고 좋은 회사에 들어갔고 훌륭한 동료들을 만났다. 하지만 언제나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공허함이 있었다. 결혼을 하지 못했다. 한번 사귀던 남자가 갑자기 떠나갔고 그 이후로는 일에만 몰두했다. 아이도 낳지 못했다. 손주를 보지 못할 아버지를 생각하면 죄책감이 자꾸만 올라왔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중요하지 않게 느껴지는 날이 왔다. 6개월입니다. 병원 진료실에서 의사의 목소리는 매우 담담했다. 자궁암 4기. 이미 여러 장기로 전이된 상태. 항암 치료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 호스피스 케어만이 남은 선택지라고 했다. 지은은 진료실을 나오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다. 화장실로 달려가 한참 동안 토했다. 현실을 받아들이는데 얼마나 오래 걸릴까? 아마도 영원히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았다. 자신의 인생이 갑자기 모래시계가 되어 모래가 떨어지는 것을 느껴야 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지은의 눈은 천장을 향해 있었다. 창밖으로 봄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는데 그것이 자신의 마지막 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자꾸만 떠올랐다. 아직도 의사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아직도 현실이 아닌 것 같았다. 지은아, 괜찮니? 아버지 준호가 병실 문을 밀고 들어섰다. 80 가까이 된 나이인데 딸의 병을 알고부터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였다. 미용실도 안 가신 지 오래되어서 머리가 온통 하얀색이었다. 얼굴의 주름살도 깊어졌다. 손은 항상 떨고 있었다. 눈가에는 늘 붉은 기가 남아 있었다. 밤마다 울었을 것이다. 응, 아버지. 그냥 좀 졸렸어. 거짓말이었다. 지은은 요즘 자주 거짓말을 했다. 아버지를 안심시키기 위해서였다. 자신이 얼마나 두렵고 절망적인지를 보여줄 수 없었다. 준호는 딸 옆에 조용히 앉았다. 주름진 손이 지은의 손을 감싸 안았다. 의사 선생님 뭐라고 하셨어? 음. 좀 더 지켜봐야 한대. 아무튼 괜찮다고. 또 거짓말이었다. 진실은 너무나 무거웠다. 그 밤 지은은 혼자 남겨진 침상에서 생각에 빠져 있었다. 남은 시간이 6개월이라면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어떤 일들을 꼭 해봐야 할 것인가? 죽음 앞에서 인생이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정의해야 했다.
지은은 침대 옆 탁자에서 종이와 펜을 찾아 무언가를 적기 시작했다. 버킷리스트, 해돋이 보기, 제주도 여행, 바다에서 수영하기, 옛 학교 가보기, 아버지와 시간 보내기. 펜을 멈추고 생각했다. 아직도 적을 게 많은 것 같았다. 하지만 한 가지가 계속 마음에 걸렸다. 6번 항목으로 엄마 찾기라고 적고 싶었지만 손이 저절로 떨렸다. 펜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다. 엄마. 지은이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없었다. 아버지가 혼자 자신을 키워주셨다. 몇 번인가 엄마에 대해 물었지만 아버지는 항상 그 질문을 피했다. 마지막 답은 항상 같았다. 지은아, 지금은 우리 둘이면 돼. 그 말로 모든 질문이 끝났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죽음을 앞두고 보니 한 번이라도 엄마를 만나고 싶었다. 왜 자신을 버렸는지를 알고 싶었다. 그리고 혹시 자신을 생각한 적이 있었는지를 꼭 알고 싶었다. 결국 지은은 펜을 들고 엄마 찾기라고 크게 적었다. 이것이 자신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부탁이었다. 다음 날 아침 지은은 아버지에게 버킷리스트를 보여주었다. 준호의 얼굴이 한순간 굳어졌다. 특히 엄마 찾기 항목을 볼 때, 지은아, 이건. 아버지, 제발. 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 엄마를 만나고 싶어. 그게 정말 진심이야. 마지막 소원이야. 준호는 한참 동안 말없이 딸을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슬픔과 고민이 가득 담겨 있었다. 오랜 침묵 끝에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다. 우리 함께하자. 너의 모든 소원들. 그렇게 시작된 여행이었다. 첫 번째 소원은 해돋이였다. 아버지는 지은을 데리고 동해 해변으로 갔다. 새벽 4시에 일어나야 했고 약한 몸으로 이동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지은의 얼굴이 밝아졌다. 벌써 오래전부터 없어진 미소가 다시 피어났다. 아버지 봐. 저기 하늘이 빨개지고 있어. 동쪽 하늘이 점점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다. 검은 바다는 금빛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해가 수평선 너머에서 떠오르는 순간 지은이는 눈물을 흘렸다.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을 뼈저리게 실감했고 동시에 이 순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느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아버지와 함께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저 태양처럼 자신도 언젠가는 지평선 너머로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자신은 빛나고 있었다. 준호는 딸의 등을 조용히 쓸어내렸다. 지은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아버지도 이렇게 해돋이를 본 게 몇십 년 만이야. 너 때문에 다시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제주도 여행은 2박 3일이었다. 지은의 병이 계속 악화되고 있어서 오래 다닐 수 없었지만 그들은 매 순간을 소중히 했다. 검은 모래 해변을 천천히 걸었다. 작은 카페에 들어가 제주산 감귤 주스를 마셨다. 그 맛이 얼마나 달고 신선했는지. 아버지는 딸을 위해 사진을 많이 찍어 주었다. 추억을 기록하려고. 호텔 방의 창문은 탐라산을 바라볼 수 있었는데 지은은 그 산을 보며 자신의 내면의 산을 정리하고 있었다. 호텔 방에 누워있던 지은이가 아버지에게 물었다. 아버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래요? 왜 엄마가 날 버렸어? 그리고 아버지는 왜 엄마를 찾아주지 않으셨어? 준호는 창문 너머로 보이는 검푸른 바다를 바라봤다. 깊고 긴 한숨을 쉬었다. 지은아, 너는 잘못이 없어. 절대로. 너는 완벽한 딸이야. 엄마가 떠난 건 너와는 상관없어. 그냥 엄마 자신의 문제였어. 그럼 엄마는 저를 사랑하지 않았던 거네요? 준호는 딸의 손을 잡았다. 아니다. 너를 모르는 것 같아. 아마 엄마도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을 거야. 그래서 남을 사랑할 수 없었던 거지. 그리고 아버지가 엄마를 찾아주지 않은 건 너를 지켜주고 싶었기 때문이야. 엄마를 찾아봐야 상처만 더 받을까봐 걱정했거든. 그럼 이제는 찾아도 돼요? 준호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응. 이제 우리 함께 찾아보자. 아무것도 늦지 않았어. 우리가 함께라면. 옛 학교를 방문했을 때 지은이는 초등학교 교실에 가만히 앉아 한참을 멍하니 바라봤다. 40년은 더 된 것 같은 교실은 여전히 그대로였다. 아버지, 여기서 나 웃었나요? 많이 웃었지. 넌 학교 다닐 때도 밝았어. 항상 무언가에 감사하는 아이였어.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엄마가 없어서는 슬프진 않았나요? 가끔씩 있긴 했어. 하지만 넌 내 모든 거였어, 지은아. 너 때문에 내가 살 수 있었어. 너를 보호하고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그게 전부였어. 지은은 아버지의 목 위에 자신의 머리를 부드럽게 기댔다. 그 온기와 향기를 마음에 담았다. 이 순간을 영원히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학창시절 이 학교에서 느꼈던 행복감과 감사함이 지금의 자신과 아버지를 이어주고 있었다. 시간이 흘렀다. 한 달, 두 달. 지은의 몸은 점점 약해졌다. 이전에 못하던 일들이 생겼다. 계단을 오르는 것, 긴 시간 앉아있는 것, 밥을 먹는 것. 모든 것이 고역이 되었다. 의료진은 이제 약물로도 통증을 완전히 조절하기 어려워 보인다고 했다. 하지만 지은은 포기하지 않았다. 아버지, 엄마를 찾아야 해. 시간이 없어. 정말로. 준호는 딸의 간절한 요청에 응했다. 옛 기억을 더듬으며 예전 친구들을 찾았다. 누군가는 아이의 어머니에 대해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으로. 마침내 한 친구의 도움으로 흔적을 찾을 수 있었다. 아이의 어머니는 지금 인천에 살고 있었다. 35년이 지난 지금도 그곳에서 살고 있었다. 인천에 도착한 날 준호는 약해진 딸을 휠체어에 태웠다. 지은의 몸은 많이 약해져 있었다. 얼굴은 창백했고 눈은 움푹 파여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예리했다. 결연한 의지가 빛나고 있었다. 낡은 아파트 건물, 회색으로 퇴색된 벽, 계단이 몇 개 있었다. 3층 305. 준호가 초인종을 눌렀다. 손가락이 살짝 떨렸다. 심장이 요동쳤다. 이 순간이 모든 것을 바꿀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문이 조용히 열렸다. 한 여자가 나타났다. 60대 초반 정도로 보였다. 머리는 흰색이었고 눈 주위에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다. 얼굴에는 세월의 무게가 얹혀 있었다. 누구세요? 여자의 목소리가 떨렸다. 뭔가를 직감한 것 같았다. 엄마. 지은이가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다. 휠체어에서 고개를 들었다. 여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마치 유령을 본 듯한 표정이었다. 팔과 다리가 파르르 떨리기 시작했다. 지은? 여자의 손이 떨렸다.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와, 와. 들어와. 제발 들어와.
여자의 이름은 미영이었다. 35년 전 그녀는 어린 지은을 두고 떠났다. 그 이유는 너무나 복잡했다. 미영은 당시 준호와의 관계가 좋지 못했다. 그들은 너무 어렸고 준비되지 않은 두 사람이 아이를 낳았다. 임신 중에 미영은 깊은 우울증을 앓았다. 출산 후에는 산후 우울증이 심했다. 밤새 울었다. 아무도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했다. 준호를 미워했고 아기까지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아기의 울음소리가 자신의 영혼을 할퀴는 것 같았다. 모든 게 자신의 탓이라고 느꼈다. 자신이 불완전하다고, 자신이 나쁜 엄마라고. 그렇게 자학하며 살아온 35년이었다. 결국 미영은 아이를 두고 떠나갔다. 그리고 35년을 후회하며 살았다. 미영은 지은이를 방 안으로 들였다. 휠체어를 방 중앙에 놨다. 그리고 지은의 얼굴을 오랫동안 바라봤다. 넌 정말 내 딸이구나. 똑같아. 내 어릴 때 얼굴 그대로야. 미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것은 35년을 참아온 눈물이었다. 모든 감정의 댐이 한순간에 터진 것이었다. 내가 뭘 해야 할지 몰랐어. 너무 어렸고 너무 힘들었어. 난 미쳐 있었어. 지은이가 물었다. 엄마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였어요? 미영은 고개를 저었다. 모든 것이 흔들렸다. 아니야, 아니야. 넌 내가 낳은 자식이야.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을 리가. 다만 내가 너를 사랑할 능력이 없었어. 난 내 자신도 사랑할 수 없었거든. 너는 내가 만든 것이고 그 때문에 넌 나의 죄악이라고 생각했어. 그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었는지 지금이야 알겠지만. 미영은 지은이의 손을 잡았다. 35년을 기다린 손이었다. 그 손은 차가웠다. 병으로 인한 것이었다. 난 너를 버린 후에 정말 후회했어. 매일매일. 하지만 돌아갈 수 없다고 생각했어. 너는 아버지와 함께 행복할 거라고, 내가 나타나면 폐가 된다고 자꾸만 생각했어. 준호가 조용히 말했다. 미영이 미안해. 내가 더 잘해줄걸. 내가 너를 더 이해해줄걸. 내가 너의 마음을 더 들어줄걸. 미영과 준호가 눈을 맞췄다. 그들의 얼굴에는 모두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35년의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다.
아버지, 엄마, 싸우지 마세요. 지은이가 약한 목소리로 말했다. 난 행복했어. 정말이에요. 아버지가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엄마도 함께 있고 싶어. 남은 시간 동안. 그렇게 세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냈다. 미영의 작은 집에서 지은이는 어머니에 대해 많은 것들을 물었다. 35년간 자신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지은이를 생각한 적이 몇 번이나 있었는지, 지금도 가끔 자신을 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지. 미영은 모든 것을 말했다. 그녀가 얼마나 자신을 미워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을 그리워했는지를. 지은이의 생일 때마다 혼자 울었고 TV에서 비슷한 또래 아이들을 보면 자신의 딸을 생각했다고 했다. 매 10월 15일이 되면 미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했다. 너는 내 가장 큰 사랑이야, 지은. 그리고 내 가장 큰 슬픔이야. 지은이는 어머니를 용서했다. 사실 처음부터 미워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았다. 다만 알고 싶었을 뿐이다. 왜 떠났는지, 그리고 자신을 기억했는지를. 준호는 미영에게 지난 35년 동안 지은이가 어떻게 컸는지를 말해주었다. 얼마나 똑똑했는지, 얼마나 착했는지, 얼마나 세상을 긍정적으로 봤는지를. 미영은 귀를 기울였다. 그것이 자신의 딸이라는 사실에 감사해했다. 그것은 하늘이 주신 또 다른 선물이었다. 마지막 밤 세 사람은 함께 소파에 앉아 있었다. 지은이가 양쪽 손에 아버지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었다. 밖으로는 가을 바람이 불고 있었고 별들이 조용히 떠 있었다. 고마워요. 아버지, 엄마. 아버지는 날 낳아주고 혼자서도 잘 키워주셨고 마지막에는 엄마를 찾아줬어. 그리고 엄마는 이렇게 날 받아주셨어. 미안해 주셨어. 이렇게 좋은 사람들 사이에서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지은아, 미안해. 아버지는 미안할 게 없어. 아버지는 최고야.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나는 없었을 거야. 지은이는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봤다. 그 얼굴에는 평생의 슬픔과 사랑이 담겨 있었다.
깊은 주름과 흰 머리 하나하나가 자신을 위해 흘린 눈물의 흔적이었다. 아버지, 나 죽을 것 같아. 준호의 목이 메었다. 그러지 마. 아직 좀 더. 아버지, 이미 충분해. 충분히 행복했어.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아버지가 있었고 이제 엄마도 있으니까. 다음 아침 지은이는 일어나지 않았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숨을 쉬지 않고 있었다. 준호와 미영은 지은이의 양쪽에 앉아 울었다. 서로를 안았다. 그들이 흘린 눈물은 섞였다. 내 딸을 잘 키워줘서 고마워. 미영이 준호에게 말했다. 넌 좋은 어머니였을 거야. 그 마음이면 충분했어. 만약 상황이 달랐다면. 준호가 답했다. 이제는 아무도 모를 거야. 난 엄마였는데도 한 번도 엄마가 될 수 없었어. 지은이는 알아. 저 위에서 알고 있을 거야. 엄마의 모든 진심. 그 길 끝에서 지은이는 마침내 평온함을 찾았다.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 속에서, 어머니의 진심 어린 용서 속에서 35년의 인생이 남은 6개월의 여행으로 완성되었다. 준호는 매년 아침마다 혼자 해돋이를 보러 나간다. 제주도로 한 달에 한 번은 가본다. 어머니 미영도 함께 간다. 그들은 이제 가족이다. 늦었지만 진정한 가족이 되었다. 지은의 죽음이 그들을 이어주었다. 세 모녀는 이제 같은 하늘 아래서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준호의 회억 속에서, 미영의 회상 속에서, 그리고 천국에서. 그곳에서 지은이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호하고 있을 것이다. 자신이 받은 사랑만큼 그 사랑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이 지은이가 남긴 가장 큰 선물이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